발 그게 묶어주면 안 돼?
아니, 발목에 묶은 다음에 지가 잃어버린 줄 알아. 어, 그 신발 그래서 나랑 셋이랑 노래방 가서 찾으러 갔다고.
와우.
찾으러 갔다가 뛰어갔는데 갑자기 신발끈이 풀려. 노래방 바로 앞에서.
뭐 하는 거야, 쟤?
다시 찾음.
몰라.
아, 이 신발끈 푼 거야?
이거 묶었어. 아유.
잠깐만, 너 신발 안 벗겨졌어?
뭐야?
나 반대쪽, 나 반대쪽.
이 신발끈 저
매듭 지은 줄 알았어. This is trend.
Don't bully Lucas.
This is trend.
이거지.
이거야.
원래 살짝 옆에다 묶어줘야 돼.
아, 세대를 앞서간 트렌드네.
그래. 나중에 이게 이거 발레리나
I'm G D.
와우.
그거라니까.
그래, 그래. 그 발레리나 소시지 신을 때.
투슈.
나이스.
야.
다시 이렇게 바꿔야겠다. 이거 다시 넣어버려야겠다. 이거.
그렇지. 이러고 다녀.
그치, 그치, 그치.
야, 이거 잘 묶였다, 여기.
잘 묶였다, 이지랄.
그래, 그래. 이것도 벗어. 왜 바꿔? 이렇게 눌러. 완벽한데?
존나 완벽한데? 야, 이게 나야. 슈 디자이너.
Anti-bullying campaign.
와.
안 벗겨진다니까 이거?
New fashion.
그래, 이게 패션이야.
한번, 한번 워킹 한번 해줘, 워킹.
얘 불편해.
야, 커플 방해하지 마.
이게 모델 워킹.
발 닦아.
이게 파워 워킹이지.
야, 이거 풀어.
아니, 아니야, 풀지 말고 얘를 접어야 돼.
<laughs> 와.
이게 보여야 돼.
그래, 그냥 이게, 저, 저봐라, 나 손이 없다.
I'm getting bullied.
아니, 이거 넣었는데.
<laughs> 여기까지, 여기까지는 딱 촌스럽게. <laughs> 반바지로 만들어버리는 것도 아니고, 긴 바지도 아니고.
롤업.
반바지까지 올려?
아니, 반바지까지 올리면 딱 여기까지.
그래, 딱 보일 정도만.
완벽하다.
이제 걸어봐봐.
걸어봐, 걸어봐, 걸어봐.
응?
약간 신발이 좀 돋보이게.
너가 했던 거 내가 똑같이 함.
내가 이걸 했었어?
너 발목에도 묶었다가 신발끈
아, 맞다.
너도 왕따 당했구나?
잃어버려가지고. 어? 이거다. 이거 날개 생김. 풀르면.
아, 아, 안 돼.
일로 와.
빨리 파워 워킹 한 번만 해줘.
야, 이거 신고 다인잔대에서 캐널 투도 안 떨어져.
에너지 축적 중이야.
아, 너 이러고 다녀. 존나 마음에 들어.
이건 뭐 미친놈이 잘 봐.
나 이제 이러고 보여줘. Can I go to the bathroom? Can I go to the bathroom?
이 슬리퍼도 아니고 이걸 딱 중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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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. 이걸 팔도 중간만 올려버려 그냥.
아니지? 슬리퍼도 여기 다 뚫렸고 여기만 이렇게 했는데 저건 가운데가 뚫려버렸잖아.
응? 이거 옮기는 게 잘하는 건가?
너 못하잖아, 승환아.
뭐래. 야, 롤체로 롤체 경력을 쌓아온 이 컴퓨터 기술 이거 이렇게 틱.
와. 현, 현 플레이어 이런 조언인가?
야.
아이고.
아, 나 진짜 삐져 부러져.